음, 그림 그려봅시다. 영보다 클 때는 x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 보면 x 마이너스 이랑 x 플러스 일이랑 영보다 작으면 오른쪽은 얘 그리고 왼쪽은 얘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서는 원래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이차 함수인 요렇게 오다가 요렇게 생긴 형태인데, 여기서 오른쪽만 그리세요인 거고, 왼쪽은 마이너스 이랑 일을 근으로 하는 왼쪽 것만 그려야 되니까 요렇게 여기서부터는 요렇게 생겼겠죠. 그러면 이거는 딱 봐도 좌우 대칭이잖아. 넓이는 요거 구한 다음에 두 배 주면 될 것 같은데, 맞죠? 그래서 두 배 영에서 이까지 오른쪽 거 적분합시다. 얘를 나머지는 산수니까. 아, 이거 맞죠? 이거 적분 넓이 물어봤는데 이거 적분하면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거 음수 나오죠. 그래서 요거 절대값 씌워줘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 식을 마이너스로 바꾸고 적분을 하든지. 계산해 보면 삼분의 이십.